한번 올라가 볼게요. 바지도 벗고 옷도 다 벗고 올라가고 싶다.
고구마 찌려다가 무슨 일이람.
아. 빨리 보고 싶어, 맛을. 난 마음이 급하니까. 하이 빕스! 안녕하세요, 애슐리입니다. 항상 마음에만 품고 있었던 그런 숙원 사업을 하나 진행을 시키려고 하는데요. 진행시켜! 바프! 바디 프로필을 찍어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한번 찍어볼까? 말까? 찍을까 말까? 이러다가 그때 임신을 하면서 못 찍었었어요. 이번에도 제가 또 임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아이가 생기면 더 이상 할 수가 없잖아요. 아이가 생기기 전에 의미 있게 남겨보고 싶어서 제 몸을. 그래서 나 바프 그냥 찍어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자마자 당근을 켰어요. 당근에서 바프 양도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본 게 11월 초에 양도하는 글을 봐서 11월 말 30일에 바프를 양도를 받았습니다. 밸런스 버튼이라는 곳을 양도를 받았는데 안 그래도 찍고 싶었던 곳이어가지고 너무 잘 됐다. 이건 내 거다. 좀 빠르게 진행을 하는 이유는 그냥 빨리 찍고 치워버리고 싶어가지고. <laughs> 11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놀랍게도 식단을 하나도 하지 않았어요. <laughs> 무슨 배짱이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일단 저의 목표는 절대 무리하지 말자. 먹는 것 자체를 줄이면은 몸이 좀 힘들어한단 말이죠. 그런 거는 전혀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냥 내 있는 몸 그대로를 기록하는 게 목표인데 조금 탄탄하게끔만 운동 열심히 해서 가자가 목표이고, 그렇게 열심히 챙겨 먹은 저의 현재 몸무게가 여러분들이 궁금하시겠죠? 그러니까 유산을 하고 쟀을 때가 56kg이었어요. 그 임신 전 몸무게는 50kg이었어요. 그러면 6kg가 남아 있었던 건데 놀랍게도 별로 빠지지 않았습니다. <laughs> 물론 이제 운동을 했으니까 어느 정도 근육으로 붙었을 거라고 믿으면서, 더 이상 군말하지 않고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다는 걸 좀 감안을 해주시겠어요, 여러분들? 제발요. 네. <laughs> 한번 올라가 볼게요.
바지도 벗고 옷도 다 벗고 올라가고 싶다. 아, 네, 보이시죠? 지금 53.2가 깜빡깜빡 거리고 있습니다. 정말 살을 하나도 안 뺐죠. 맞아요. <laughs> 네, 살을 빼려고 하지 않았고, 근데 좀 제가 충격을 받았던 게 바프 의상을 고르느라고 제가 아까 옷을 좀 입어봤어요. 그런데 이 뱃살이 하나도 정리가 안 된 거예요. 조금 약간 <laughs> 위기감이 이제서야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 뱃살 좀 살짝 보여드리면은, 자, <laughs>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봐도 밥 드실 수 있어요. 숨을 다 내뱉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다 내뱉었는데 힘 주고 있는데 제 은근하게 남는 여기 밑에 뱃살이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았고, 뭔가 선명하게 나오지 않는 이 복근이 굉장히 불만스럽고, 오늘 좀 약간 위기의식을 느껴서 운동도 좀 적극적으로 더 <laughs> 많이, 많이 하고, 그리고 저녁을 좀 덜 먹기로 했어요. 고구마, 닭가슴살 이런 거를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12일 앞두고 저녁만 식단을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고구마를 또 급하게 시켰어요. 고구마가 실하고 맛있겠네요. 요거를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면 맛있겠지만 그러면 살이 찌기 때문에 쪄가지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두 덩이? 그리고 남편이 혹시 먹겠다고 할지 모르니까 세 덩이를 한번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요, 여러분들. 그 말은 뭐냐? 바로 찐고구마의 계절이라는 이야기죠. <laughs> 찜기에 올려서 쪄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처참한 말이 안 나오네요. 와인잔이 깨졌네. 바닥에 파편이 좀 있더라고요. 큰일 날 뻔했네. 어쨌든 보내줄 애는 보내주고, 이렇게 안녕.
정말 사고 뭉치다, 그쵸?
고구마 찌려다가 무슨 일이람.
이렇게 냄비에다가 찜기 넣고, 사이즈 딱이다. 이 정도 냄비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 전완근. 오씨, 무거워. 한번 우리 쪄봐요. 짜란. 이걸 찍었어야 했는데 제가 고구마를 계속 끓이다가 이 안에 물이 없어져가지고 냄비를 태웠지 뭐예요. <laughs> 그래서 아까 연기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정말 저 자신을 키우는 게 이렇게나 힘들답니다. <laughs> 기다란 아이로 골라서 이렇게 완전 잘 익었어요. 빰! 김이 모락모락 나요. 정말 맛있겠어요. 이렇게 막 음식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원푸드도 그냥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 까다롭지 않아요. 그러니까 배고프다? 배를 채우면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고구마를 계속 먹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와. 제가 좋아하는 탄산수. 콜라 이런 거 먹으면 맛있지만 그런 당이 대체당이라고 할지라도 그 뇌에 배고픔을 느끼는 그 호르몬을 자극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가짜 당들이. 아직 논문으로 명확한 보고가 없기 때문에 다 자기네들이 맞다고 우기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래도 혹시라도 안 좋은 영향이 있을까봐 제로 콜라는 조금 먹긴 하는데 어쨌든 그 대체당 음료, 액상과당류는 잘 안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 먹으니까 단 걸 잘 안 먹어요. 여러분도 그러세요? 제가 딱히 아무것도 안 하는데 살이 그렇게 안 찌는 이유는 그런 게 아닐까. 단 거 잘 안 먹고, 그리고 막 맛집 가는 거 좋아하지 않고, 술 잘 못 먹고 그런 체질이다 보니까 살이 막 그렇게 많이 먹어도 안 찌는 것 같기는 해요. 먹는 속도가 좀 느려요. 천천히 먹고 오래 씹어요. 남편이랑 밥 먹으면은 남편이 저보다 2배 빨라요. 밥 먹는 시간이 진짜 빠르더라고요. 지금 7시 36분이거든요. 이따가 9시에 크로스핏 수업을 듣고 또 근육이 회복되고 크려면 또 먹어줘야 된대요. 그래서 그때는 단백질 음료랑 닭가슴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마치고 샤워를 했습니다. 드디어 지금 12일을 앞두고 닭가슴살을 시켰는데 맛이 여러 가지가 있던데 세 가지의 맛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게 하나에 100g. 근데 닭가슴살 몇 그램 정도 먹어야 되지? 너무 작지 않아?
닭가슴살이
100g?
단백질이 몇 그램이야?
이 안에 18g. 마늘 맛을 먹어볼게요. 접시에다가 짜란. 이렇게 생겼네요. 근데 이쯤에서 이거 봐. 아니 지금 팔팔 끓었네. 팔팔 끓었어. 이거 봐요. 에휴. 아 뜨거워. 씨. 이렇게. 아까 고구마를 하나밖에 안 먹었으니까 하나 더 먹고 단백질 음료 27g 들어가 있는 단백질 음료까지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이 궁금하네요. 빨리 보고 싶어 맛을. 난 마음이 급하니까. 괜찮네. 맛있는데요? 좀 짭조름하다. 짭조름하네. 제가 많은 프로틴 음료를 먹어봤지만 랩노쉬 초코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요거 전에 먹었던 게 더단백. 더단백이랑 랩노쉬가 제일 맛있는데 혹시라도 안 드셔보셨으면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18일 토요일 저녁. 목살이에요. 삼겹살 아닙니다. 그래서 별로 죄책감 안 들어도 되겠죠? 헤헤헤.
팔꿈치 떨어지면 안 돼. <laughs> 그럼 막 소리 지르면서 해, 사람들은. <laughs> 승모 안 올라가게 팔꿈치 딱 밑으로 붙이고 해. <laughs> 거기서 쉬어가는 코스야. 쉬어가는 코스 하나 넣어준 거야. <laughs> 이거는 자세 좋네. 그치, 마지막에 쫙 짜줘, 밧줄을. <laughs> 쉬면서 해도 돼. 개수만 다 채워. 20, 10, 9, 8. 오케이. 10, 9, 8, 7, 6, 5, 4, 3, 2, 1. <laughs>
삼두 보이나? 슉, 슉, 슉. 와, 삼두다! 아침부터 배가 고파서 쉐이크를 먹습니다. 맛있어요. 맛있네요. 맛있게 닭갈비가 익고 있네요. 숑, November 19. 지금 열흘 앞둔 상황에 맛있는 닭갈비를 먹겠습니다. 오늘도 닭가슴살 한 덩이, 생고구마 하나, 그리고 아까 운동 가기 전에 잠깐 먹다 남은 프로틴바, 이렇게 저녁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2일입니다. 지금 바프까지 일주일 정도 남아있네요. 일주일 남았는데 오늘의 점심을 좀 늦게 먹죠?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스테이크 덮밥, 강황밥이 안에 들어있고, 그리고 이렇게 샐러드까지 푸짐하게 이렇게 다 먹을 거예요. <laughs> 누가 보면은 바프 찍는 사람 맞아? 싶을 정도로 좀 많이 먹는 편이긴 한데, 일단 저의 모토가 건강하게 바프를 찍는 것인 만큼 굶지 않고 잘 먹고 튼튼하게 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이팅! 크게 한 입 먹어보도록 할게요. 입에 걸 다 씹어 넘기기 전에 또 채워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일이 멈추면 서운해할 수 있어요. 바로바로. 일이 멈추면 어? 식사가 벌써 끝났나? 이상하네 라고 혼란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입이 비기 전에 빠르게 넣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야채도 같이 먹어야 돼요. 역시 사람은 잘 먹어야 성격도 좋고요. 일의 능률도 올라갑니다. 지금 밥 먹고 할 일이 태산인데 안 먹고 굶고 사람이 일을 할 수가 있간데 못합니다. 열심히 먹고 운동하고 사랑하라. <laughs> 오늘은 11월 23일 바프 딱 일주일 전이죠. 어머, 전화가 왔네. 일주일 전인데 아직도 52.3이네. 여보세요. 피난 건가?